중복인 오늘도 삼십 도 이상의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고 뜨거운 햇볕 때문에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겠습니다. 또 오늘도 오후 한때 내륙 곳곳으로는 소나기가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전국 하늘 보시면 가끔 구름 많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동해안과 제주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는 폭염특보가 발효 중이고 밤사이 아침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못해 이십오 도 내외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대부분 지역이 삼십 도 이상을 보이겠고 특히 대구와 대전은 삼십사 도까지 오르면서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또 오후부터 저녁 사이에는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그리고 충청 이남 내륙 곳곳으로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오늘은 삼복더위 중 두 번째 복날인 중복인데요. 중복을 맞아 웨더뉴스에서 이벤트를 마련했습니다. 웨더뉴스 웹페이지에서 중복과 관련된 기사를 읽으신 후에 에스엔에스 계정으로 참여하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